저는 지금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3년 전 그날 밤 저는 총사령을 각오하고 국경을 넘었습니다. 북한군 양강도 국경경비대, 제 직책은 군견병이었죠.
가자! 녀석들을 찾아야 한다.
평양에서 특수혈통으로 사육된 풍산개 두 마리를 관리하는 임무였습니다. 보위부가 직접 통제하는 희귀 개체들이었어요. 김정은 정권은 이 개들을 백두혈통이라 부르며 특별 관리했습니다. 일반 군견과는 차원이 달랐죠. 저는 그중 가장 똑똑한 녀석에게 장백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영하 30도 혹한 속에서 함께 국경을 지켰어요. 밀수꾼을 추적하고 탈북자를 색출하는 훈련을 매일 반복했습니다. 그 아이는 제 목숨을 여러 번 구했죠. 그런데 2015년 3월 부대에 충격적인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풍산개 두 마리 내일까지 잡아서 반찬으로 올려라.
풍산개 두 마리 내일까지 잡아서 반찬으로 올려라.
식량난이 극심해지자 상부에서 내린 지시였어요. 굶어 죽어가는 병사들을 위해 군견을 도살하라는 겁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저는 그 순간 귀가 멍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3개월 동안 함께 눈보라를 헤쳐온 장백을, 제 목숨을 구한 그 아이를 도살장에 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군견을 데리고 탈영하면 어떻게 됩니까? 즉결 처형입니다. 가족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죠. 그걸 알면서도 저는 결심했습니다. 장백과 함께 죽는 한이 있어도 이 아이만큼은 살리겠다고요. 그날 밤 눈보라가 몰아쳤습니다. 저는 두 마리의 풍산개를 품에 안고 부대를 빠져나왔어요.
빨리 뛰어! 젠장, 서두르지 않으면 잡힌다.
추격조가 출발했고 총성이 밤하늘을 찢었습니다. 얼어붙은 두만강을 건너는 순간 추적견이 제 뒤까지 쫓아왔죠. 그리고 지금 저는 여기 있습니다. 장백과 함께요. 이 믿기 힘든 탈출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어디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북쪽 국경 지역의 한 부대에서 복무했습니다. 계급은 하사였고 맡은 임무는 군견 관리였습니다. 2014년 겨울이었죠. 어느 날 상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특수 혈통 군견 두 마리를 배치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생후 석 달 된 풍산개 새끼 두 마리가 트럭에 실려왔습니다. 보통 군견과는 달랐어요. 털이 더 하얗고 체격이 달랐습니다. 군견 담당 장교가 제게 말했습니다. 이 개들은 평양에서 특수훈련용으로 사육되던 혈통이라고 절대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된다고요. 저는 그중 더 똑똑해 보이는 녀석을 맡았습니다. 눈빛이 달랐어요. 겁먹은 새끼들과 달리 제 눈을 똑바로 보더군요. 저는 그 아이에게 장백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백두산 장군봉에서 따온 이름이었죠. 훈련은 혹독했습니다.
영하 20도가 넘는 추위 속에서 장백과 저는 매일 국경 순찰을 돌았습니다. 밀수꾼 추적 훈련, 침투자 색출 훈련, 동상에 걸린 발로 눈밭을 뛰어다녔습니다. 하지만 장백은 놀라울 정도로 빨리 배웠어요. 석 달 만에 다른 군견들이 1년 걸려 익히는 기술을 습득했습니다. 문제는 부대 사정이었습니다. 식량 배급이 끊긴 지 2달째였거든요. 병사들은 하루에 옥수수죽 한 그릇으로 버텼고 군견들에게 줄 사료도 바닥났습니다. 저는 제 배급량을 줄여서 장백에게 먹였습니다. 그 아이가 말라가는 걸 볼 수 없었거든요. 2015년 1월 한파가 몰아쳤습니다. 체감 온도가 영하 35도까지 떨어졌죠. 초소 근무를 서면 손가락 끝이 얼어붙어 총을 쥘 수조차 없었습니다. 장백과 또 다른 풍산개 새끼도 점점 야위어갔어요. 털의 윤기가 사라지고 갈비뼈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장백이 밀수꾼을 잡았습니다. 두만강 얼음 위를 건너던 중국인 3명을 추적해서 물어뜯었죠. 부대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밀수품 압수는 곧 상부 보고감이었고 공로로 이어졌거든요. 중대장이 저를 불렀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그가 말했습니다. 수고했다고 이번 공로는 자기가 보고서에 작성하겠다고요. 저는 어이가 없었지만 입을 다물었습니다. 계급 사회에서 하급자가 할 수 있는 건 복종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틀 후 중대장이 저를 또 호출했어요. 들어가자마자 주먹이 날아왔습니다. 턱을 얻어맞고 바닥에 쓰러졌죠. 중대장이 소리쳤습니다. 내가 잘난 척한다고 군견 하나 잘 키운다고 다른 병사들 앞에서 으스댄다고요. 저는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장백을 돌봤을 뿐이었죠. 하지만 설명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어요. 중대장은 제 얼굴을 짓밟듯 군화발로 내리찍었고 저는 피를 토하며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그날 밤 초소로 돌아온 저는 장백을 안고 울었습니다. 소리 없이 어깨만 떨리도록요. 장백은 제 얼굴을 핥으며 낑낑거렸어요. 그 아이도 알았던 겁니다. 제가 아프다는 걸요. 다음 날부터 부대 분위기가 더 험악해졌습니다. 식량 배급이 완전히 끊겼거든요. 병사들은 나무 껍질을 삶아 먹고 쥐를 잡아 구워 먹었습니다. 굶주림은 사람을 짐승으로 만들었어요. 동료의 식량을 훔치고 서로를 의심했습니다. 군견들 상태는 더 심각했습니다. 사료가 없어 풀뿌리와 남은 뼈조각으로 버텼죠. 장백은 그래도 버텼지만 다른 새끼 풍산개는 점점 기력을 잃어갔습니다. 제가 아무리 제 배급을 나눠줘도 부족했어요. 그렇게 2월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2015년 3월 초 중대장이 전 병력을 집합시켰습니다. 모두 추위와 굶주림에 비틀거리며 운동장에 모였죠. 중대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군견 2마리를 내일까지 도살해서 반찬으로 만들어 올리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귀가 멍했습니다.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하지만 중대장은 다시 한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풍산개 2마리 내일 아침까지 잡아서 고기로 만들라고요. 상부 지시라고 했습니다. 병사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떨궜고 누군가는 침을 삼켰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장백이, 제가 3개월 동안 함께 눈보라를 헤쳐온 그 아이가 내일 도살장으로 끌려간다는 겁니까? 집합 해산 후 저는 중대장 사무실로 찾아갔습니다. 문을 두드리고 들어서자 중대장이 담배를 피우며 저를 쳐다봤어요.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군견은 전투 자산이라고 함부로 도살하면 안 된다고요. 중대장이 비웃었습니다. 전투 자산이라고 지금 굶어 죽어가는 병사들이 전투 자산이냐, 개 2마리가 전투 자산이냐고 물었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다시 말했습니다. 명령 불복종하면 영창 아니냐고, 아니면 총살이냐고요. 저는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무실 문을 나서는 순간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습니다. 초소로 돌아오자 장백이 꼬리를 흔들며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 아이를 끌어안고 목을 파묻었어요. 장백은 제 뺨을 핥으며 낑낑거렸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그 아이가 저를 위로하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눈을 감으면 장백이 도살당하는 장면이 떠올랐어요. 칼에 목이 잘리고 가죽이 벗겨지고 뼈가 발라지는 모습이요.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새벽 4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들을 죽일 수 없다고, 차라리 제가 죽는 한이 있어도 이 아이들만큼은 살린다고요. 그 순간 머릿속에 한 가지 계획이 떠올랐습니다. 탈출이었습니다. 부대를 이탈해서 국경을 넘는 겁니다. 군견을 데리고 탈영하면 총살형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가족도 연좌제로 처벌받을 겁니다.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저는 장백과 다른 새끼 풍산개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죽어도 같이 죽는 거라고요. 탈출 계획은 신중해야 했습니다. 부대 경계망을 뚫고 국경을 넘고 추격조를 따돌려야 했으니까요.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3일 동안 부대 순찰 패턴을 관찰했습니다. 교대 시간, 경계 공백 구간, 초소 배치도를 머릿속에 새겼어요. 밤 11시에서 새벽 1시 사이 딱 2시간이 있었습니다. 밀수 감시 때문에 병력이 강변 쪽으로 집중되는 시간이었죠. 3월 7일 밤 눈보라가 몰아쳤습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 가시거리가 10m도 안 됐어요. 저는 이때다 싶었습니다. 밤 11시 저는 장백과 다른 새끼를 품에 안았습니다. 군용 외투로 두 아이를 감싸고 배낭에는 최소한의 식량만 챙겼어요. 초소를 빠져나가는 순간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발소리를 최대한 죽이며 어둠 속을 걸었죠. 장백은 제 품에서 숨소리조차 죽이고 있었어요. 그 아이도 알았던 겁니다. 지금이 위험한 순간이라는 걸요. 부대 철조망까지는 200m였습니다. 눈보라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어요. 그때였습니다. 초소 불빛이 제 쪽을 향했습니다. 저는 즉시 바닥에 엎드렸죠. 눈 속에 몸을 파묻고 숨을 참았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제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초병이 뭔가 의심스러운지 몇 초간 그 자리에 불빛을 고정했어요. 저는 심장 소리가 들릴까봐 가슴을 눌렀습니다. 장백이 제 품에서 미세하게 움직였지만 짖지 않았어요. 영겁 같은 10초가 지나고 초병이 불빛을 거뒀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초병은 다시 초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철조망 아래에는 밀수꾼들이 파놓은 구멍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걸 이용해 철조망을 빠져나갔어요. 두 아이를 먼저 밀어넣고 제가 마지막으로 기어나갔습니다. 철조망이 군복을 찢었지만 아픔을 느낄 여유가 없었죠. 부대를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었어요. 국경까지는 15km, 추격조가 출발하기 전에 두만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저는 눈보라 속을 달렸습니다. 장백과 새끼를 번갈아 안으며 산길을 내려갔어요. 발이 미끄러져 넘어지고 바위에 부딪혀 피가 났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새벽 2시 국경 철조망이 보였습니다. 저 너머가 중국이었죠. 하지만 그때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개 짖는 소리였습니다. 추격조가 출발한 겁니다. 추격조의 개 짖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눈보라를 뚫고 산비탈을 훑었어요. 저는 더 빨리 달렸습니다. 숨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죠. 장백이 제 품에서 몸을 비틀며 뒤를 쳐다봤습니다. 추격견 소리를 듣고 긴장한 겁니다. 저는 장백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어요. 괜찮다고, 곧 안전한 곳에 도착한다고요. 국경 철조망까지 100m 남았을 때 총성이 울렸습니다. 탄환이 제 머리 옆 나무를 스쳤죠. 저는 본능적으로 옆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눈밭에 굴러떨어지며 장백을 놓칠 뻔했어요. 군인들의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멈춰 서라고, 한 발짝만 더 가면 쏜다고 외쳤죠. 하지만 저는 일어섰습니다.
다시 두 아이를 안고 철조망을 향해 뛰었어요. 두 번째 총성이 울렸습니다. 이번엔 제 발옆 눈이 터졌어요. 저는 비틀거렸지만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철조망이 눈앞에 있었거든요. 그때 추격견이 제 뒤에 도착했습니다. 독일 셰퍼드 두 마리였어요. 제 다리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저는 장백을 품에 꼭 안은 채 철조망 구멍으로 몸을 밀어넣었죠. 추격견이 제 종아리를 물었습니다. 날카로운 송곳니가 살을 파고들었어요. 저는 비명을 참으며 철조망을 통과했습니다. 추격견은 철조망에 막혀 더 이상 쫓아올 수 없었죠. 국경선을 넘었습니다. 중국 땅이었어요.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북한군은 국경을 넘어서도 추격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저는 강둑 아래로 몸을 굴렸습니다. 눈 쌓인 비탈을 굴러내려가 얼어붙은 강변에 떨어졌어요. 장백과 새끼가 제 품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저는 급히 두 아이를 찾아 다시 안았죠. 뒤에서 군인들이 철조망까지 왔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강둑을 비췄어요. 저는 강변 바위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숨소리를 죽이고 움직이지 않았죠. 군인들이 무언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국경을 넘어갔다고 더 이상 추격하면 국제 문제가 된다고요. 잠시 후 손전등 불빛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10분 동안 더 숨어 있었습니다. 정말로 떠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나서야 천천히 일어났어요. 두만강 얼음 위를 조심스럽게 걸어 중국 쪽 강변으로 건넜습니다. 얼음이 삐걱거리며 금이 갔지만 무너지지는 않았어요. 중국 땅을 밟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어요. 살았다는 안도감, 두려움, 죄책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장백이 제 얼굴을 핥으며 낑낑거렸죠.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중국이라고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북한 탈북자를 발견하면 중국 공안은 즉시 북송시켰거든요. 게다가 저는 풍산개 두 마리를 데리고 있었어요. 눈에 띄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강변 숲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날이 밝기 전에 마을에서 멀리 떨어져야 했어요. 눈보라는 계속 몰아쳤고 체온이 점점 떨어졌습니다. 장백과 새끼도 추위에 떨고 있었죠. 동틀 무렵 버려진 헛간을 발견했습니다. 지붕이 반쯤 무너진 낡은 건물이었어요. 저는 그곳에 숨어 하루를 보냈습니다. 배낭에서 옥수수떡 한 조각을 꺼내 장백과 새끼에게 나눠줬어요. 제 몫은 없었지만 괜찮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근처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조선족을 찾아야 했거든요. 브로커를 통하지 않으면 한국까지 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마을 끝 작은 식당에서 한 중년 남자를 만났습니다. 조선족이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고 그는 제 사정을 듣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개 두 마리 데리고 다니면 공안한테 바로 걸린다고 개를 버리라고 했어요. 저는 거절했습니다. 그럴 수 없다고 이 아이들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말했죠. 남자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럼 혼자 알아서 가라고요. 결국 저는 혼자 움직여야 했습니다. 낮에는 숨고 밤에만 이동했어요. 마을을 피해 산길로만 다녔습니다. 추위와 굶주림은 점점 심해졌죠. 일주일째 되던 날 새끼 풍산개가 쓰러졌습니다. 병에 걸린 겁니다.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추위에 떨다 보니 기력을 잃은 거였어요. 저는 그 아이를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새끼는 제 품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차갑게 식어가는 작은 몸을 안고 있자니 제가 이 아이를 죽인 것 같았어요. 북한에 있었다면 도살당했겠지만 적어도 따뜻한 곳에서 죽었을 텐데요. 저는 눈 쌓인 언덕에 작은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돌을 쌓고 눈을 덮었어요. 장백은 그 무덤 옆에 앉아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슬픈 소리였어요. 그날 밤 저는 장백을 안고 울었습니다. 제 결정이 옳았는지 이 아이를 데리고 온 게 정말 이 아이를 위한 일이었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한 아이는 잃었지만 적어도 장백만큼은 살려야 했습니다. 저는 다시 일어섰죠. 2주 후 드디어 한 조선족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그는 돈을 요구했지만 저는 한 푼도 없었어요. 결국 한국 도착 후 갚기로 약속하고 브로커는 저와 장백을 숨겨줬습니다. 석 달 동안 중국을 가로질렀습니다. 트럭 짐칸, 컨테이너, 창고 바닥을 전전했죠. 그리고 마침내 한국행 루트를 확보했습니다. 2015년 7월 저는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공항이 아니라 제3국을 경유한 특수 루트였어요. 도착하자마자 국정원 직원들이 저를 데려갔습니다. 조사는 2주 동안 계속됐습니다. 제 신원, 탈북 경위, 북한 부대 정보를 낱낱이 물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숨길 이유가 없었거든요. 조사관들이 가장 관심을 보인 건 장백이었습니다. 풍산개를 데리고 탈북한 건 처음이라고 했어요. 한 조사관이 물었습니다. 왜 개를 데리고 왔느냐고 혼자 오는 게 훨씬 쉬웠을 텐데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이 아이를 두고 올 수 없었다고, 이 아이는 제 목숨을 구했다고요. 조사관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백의 혈통을 확인하기 위해 수의사가 왔습니다. 검사 결과 장백은 순수 풍산개 혈통이었어요. 북한에서 키우던 특수군견 계통이라는 게 확인됐습니다. 담당 수의사가 말했습니다. 이런 개체는 매우 희귀하다고 한국에서도 몇 마리 없다고요. 국정원에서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장백을 경찰견으로 훈련시켜보면 어떻겠냐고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이 아이를 또 훈련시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조사관이 설명했습니다. 장백 같은 개는 일을 해야 행복하다고, 그냥 집에만 있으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는다고요. 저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제가 장백 곁에 있을 수 있다면 승낙하겠다고요. 국정원은 받아들였습니다. 한 달 후 장백은 경찰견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장백은 모든 과목에서 최상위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추적 능력과 판단력이 뛰어났죠. 훈련관들이 감탄했습니다. 정식으로 장백은 대한민국 경찰견으로 임명됐습니다. 저는 장백의 담당 훈련관으로 경찰청에 특별 채용됐어요. 북한에서는 독재자를 위해 일했지만 이제는 자유를 수호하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장백은 실종자 수색, 마약 탐지, 재난 구조 현장에 투입됐습니다. 북한에서는 탈북자를 잡는 개였지만 한국에서는 사람을 살리는 개가 됐죠. 제가 장백을 구한 게 아니라 장백이 저를 구한 겁니다. 정착 지원금을 받고 작은 방을 얻었습니다. 장백과 함께 살 수 있는 곳이었어요. 밤마다 장백은 제 침대 옆에서 잠을 잤습니다. 가끔 악몽을 꾸는지 낑낑거릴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장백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괜찮다고, 여기는 안전하다고요. 어느 날 탈북자 지원 단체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습니다. 제 이야기를 알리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승낙했습니다. 북한의 현실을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인터뷰 당일 저는 장백과 함께 갔습니다. 카메라 앞에 앉아 제 이야기를 했어요. 기자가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후회하지 않느냐고, 장백 때문에 더 위험한 탈출을 했는데요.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탈북한 건 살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날 살린 건 장백이었어요. 그 말을 하는 순간 제 옆에 앉아있던 장백이 제 손등에 코를 갖다 댔습니다. 따뜻한 숨결이 느껴졌어요. 저는 장백의 머리를 쓰다듬었죠. 인터뷰 영상이 공개된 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저를 영웅이라고 불렀고 어떤 이들은 무모했다고 비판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어느 쪽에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장백과 평범한 삶을 살고 싶었거든요. 2025년 현재 저는 여전히 경찰청에서 장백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장백은 10살이 됐어요. 사람 나이로 치면 70세 정도죠. 예전만큼 활발하지는 않지만 여전히 제 곁을 지킵니다. 가끔 악몽을 꿉니다.
국경을 넘다가 붙잡히는 꿈, 장백이 도살당하는 꿈이요. 그럴 때마다 깨어나면 장백이 제 침대 옆에서 자고 있습니다. 저는 그 아이를 쓰다듬으며 다시 잠듭니다. 지난 10년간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 장백과 제 사이의 유대감입니다. 우리는 함께 죽음을 넘어왔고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겠느냐고요. 저는 주저없이 대답합니다. 똑같이 하겠다고요. 장백을 안고 그 눈보라 속을 다시 건너겠다고 말입니다. 북한에서 저는 자유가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저 명령에 따르고 굶주림을 참고 두려움 속에 살았죠. 자유는 공기처럼 당연한 게 아니었어요. 목숨을 걸어야 얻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깨달았습니다. 자유는 단순히 배부르고 따뜻한 게 아니라는 걸요. 자유는 선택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을 지킬 수 있는 권리죠. 북한에서는 그럴 수 없었어요. 모든 게 당에 의해 결정됐고 개인의 의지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장백을 데리고 탈출하면서 저는 처음으로 제 의지로 선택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가족을 버리고 모든 걸 잃을 위험을 감수하면서요. 그게 진짜 자유였습니다. 내 선택으로 내 삶을 사는 것이요. 오늘도 저는 장백과 함께 한강변을 걷습니다. 멀리 보이는 북한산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저 산 너머에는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모르고 살아간다는 걸요. 그들은 굶주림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희망 없이 하루하루를 버텨갑니다. 저는 그들을 위해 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는 거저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하지만 반드시 쟁취할 가치가 있다는 걸 전하기 위해서죠. 제가 생을 걸고 지킨 것은 단순히 개 한 마리가 아니었습니다. 제 인간성이었고 제 양심이었고 사랑하는 존재를 지킬 수 있는 권리였습니다. 그게 바로 자유의 본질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자유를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걸어야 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제 집은 여기 장백이 있는 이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자유가 있는 곳입니다.